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이 고속버스 터미널 역에 있는 신세계백화점 안에 있는 플레이버즈, JW 플레이버즈에 왔습니다. 여기 뷔페는 5성급 뷔페고 제가 메뉴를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뷔페 자체가 엄청 크진 않은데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일단 피자 종류 있고요. 그 다음에 디저트 종류, 빵, 식전빵, 그리고 Korean food, 그래서 김치, 육회, 당면도 있고요. 그 다음에 동파육이랑 Chinese food죠. 그 다음에 대게, 여기도 대게가 있어요. 그 다음에 딤섬이 있네요. 그리고 쌀국수는 어디나 똑같이 바로바로 만들어주고요. 근데 여기 랍스터가 맛있더라고요. 랍스터가 버터구이, 버터 소스 구이를 해가지고 랍스터가 생각보다 맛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고기 종류, 리바이부터 시작해서 우대갈비, 새우 전복, LA 갈비, 양갈비 다양하게 있고요. 그다음에 요 가운데 쪽으로 오면 이제 해산물이 있는데, 일단 그냥 쉽게 볼 수 있는 해산물 많은데, 여기도 이제 대게가, 찐대게가 여기가 아이스가 있고, 아까 저쪽에는 따뜻한 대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새우, 가리비. 그다음에 여기가 회가 되게 잘 나오더라고요. 스시랑 그다음에 방어, 지금 방어가 제철이라 방어가 정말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연어, smoked 연어겠죠? 그리고 과일 종류, 치즈, 멜론도 있는데 이렇게 생각보다 여기가 메뉴가 굉장히 정갈하고 맛은 있는데 메뉴가 엄청 많거나 여기 뷔페 자체가 엄청 크진 않아요. 그리고 가운데 쪽에 한 번 더 사라다 종류, 샐러드 종류 있고요. 그리고 초코 무스 종류 있고요. 티라미수 아마 <clears throat> 수제일 것 같아요. 여기 5성급이라 우리나라에서 비싼 호텔 뷔페 중에 하나였잖아요. 그리고 다 에그타르트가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디저트 종류 이렇게 케이크 종류 좀 더 있고요. 그 다음에 음료수, 생과일 음료. 근데 여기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메뉴가 엄청 많거나 이 사이즈가 크진 않아서 저희가 이제 그 회사에서 송년회 겸으로 왔는데 좀 많이 붐비는 느낌? 그래서 조금 빨리빨리 왔다 갔다 하고 좀 기다려야 되는 그런 게 좀 있어가지고 좀 불편하긴 했습니다. 그래도 음식은 정말 맛이 있고요. 확실히 5성급이라 그런지 welcome drink로 와인 준비해주고, 그 다음에 welcome food로 라자냐를 직접 오븐에 구워서 주시더라고요. 그런 점이 되게 괜찮았고, 가격은 여기가 제가 듣기로 19만 8천 원인가 19만 6천 원에 인당 19만 6천 원에 예약을 했다고 들었어요. 아마 이게 사람이 많이 이제 예약을 하면은 좀 더 싸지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굉장히 비싼 가격을 주고 거의 20만 원이잖아요. 비싼 가격을 주고 온 호텔 뷔페라 생각보다 퀄리티가 굉장히 좋고 맛있다. 또 좋은 또 영상을 찍게 돼서 또 기분이 좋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